반갑습니다들. 오늘은 라이엇의 신작 게임 league of legend라는 게임을 들고 왔어요. 부제 지옥으로의 귀환. 좋은 시절 다 갔다.
패배주의님의 룰렛 결과는 방송 한 시간 플러스.
협곡이 어울린다는 건 참 슬픈 일이다. 오랜만에 울이다. 같이 울어줘라. 이 짓을 내가 또 하고 있네. 공포게임인데 뭐가 재밌어. 야, 사람이 숨 넘어가게 생겼는데 웃기냐 니들은? 야, 진짜 악몽 꿨어 나. 꿈에서 그 어? 목귄 귀신 그거 어? 쫓아오는 꿈 꿔가지고 토요일날 거의 밤새고 성당 갔네. 농담입니다. 저는 그렇게 공포게임에 그렇게 큰 공포를 느끼고 그러지 않아요. 협곡에서의 하루하루가 더 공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걸 좀 맞춰드리려고. 아이씨, 나 이게 더 공포야. 블루 도는 게 더 공포야.
처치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형님 간다잇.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투자 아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도 가자.
학살 중입니다.
살았지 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응? 살았잖아.
제압되었습니다.
레오나한테 제압, 제압 털었네. 게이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서스는 원맨 캐리가 어려운 듯. 잘 봐. 그 어려운 걸 내가 어떻게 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어떡하냐. 칠 것 같은데. 어떻게 나 구백 강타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앨리스가 사기가 됐다고? 어떻게? 왜 사기가 됐지? 아 근데 그것도 맞는데 이제 갱갱갱만 하면은 이 결국엔 이거 새끼 화염발톱 요거? 요거 차이가 나지 않나? 좀 어느 순간 그 정글 간의 격차가 벌어지는 순간이 오지 않나? 일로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텔 없지 너. 이제 이게 포골 가치가 높아져서 그냥 대놓고 치는 거? 이게 되게 의미가 있는 행동이 돼버렸어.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기운값을 하는구만 bottom. 오, 먹었어. 일로 와. 뺏긴 건 못 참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 번만 참는다. 난 억강타. 얘는 육캠 더 해야 돼. 아, 이게 이 패치가 아무리 생각을 해도 반갈 견제라고밖에 볼 수가 없어. 그렇게 생각하다 보면 라이엇은 나를 억까하고 있는 게 확실하다, 이렇게밖에 생각이 귀결되지가 않아요. 근데 사실 이게 하긴 이걸 완성시킨다고 해서 무슨 드라마틱한 반전이 생기는 거가 아니긴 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이씨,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안 보이는 줄 아냐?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대단하네. 까마귀들은 시즌이 바뀌어도 기대 이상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뭔가 이번 시즌에 내 데스가 엄청 줄어들 것 같네. 템 팔았는데. <laughs> 우디르의 왕이 템을 파셨다. 어? 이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그쪽에 보냈다. 택배 보냈다.
전장의 화신.
하하, 게임이 더 쉬워졌는데? 이 갱갱갱을 더 해야 되나? 여러분, 이게 생각을 해보자. 앨리스가 일 티어가 되면 좋거든, 나는. 왜냐면 어떻게든 한 번만 따면 돼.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난 페페가 누구야? 페페 승승승은 아는데 저는 축구 선수는 잘 모릅니다. 아니, 원딜 신드라는 뭔데? 이 돌대가리 같은 놈아. 이게 닉네임이 안 보여갖고 욕할 수도 없고 잠겨있을 것 같은데. 아이씨. 어, 상대는 사장김인데? 야, 가자. 그러니까 이게 일장일단이 있다니까? 이 닉이 안 보이면 일단 픽창에서 전적 보고 지지, 어, 오픽, 어머니와 브라이슨 막 이, 이러면서 이제 다찌 유도나 싸움이 안 나요.
소환사의
또, 또 하나 장점은 이제 전판에 싸웠던 애를 또 만나도 이제 안 싸우는 거? 그 두 가지 장점이 있는데, 단점은 이제 모르고 시작했는데 전판에 만나서 굉장히 불화가 심했던 애야. 이러면 이제 인게임에서 그냥 꽁패. 트롤하기에 최적화가 되어 있어 지금. 그러니까 다찌 유도 픽이란 게 없어졌지, 개념이. 내가 픽창에서 리신을 박아도 애들이 모른단 말이지.
중학생 잡아봐.
퍼스트 블러드.
아, 원딜 신드라 같은 걸 처하니까 이씨 딜을 나 혼자 하잖아. 웃지마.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라인이 더러워가지고 바루스가 저걸 포기할 수 있는 라인이 아니었어. 원딜 입장에서 이제 속이 뒤집히는 라인이죠. 안 꺼져? 안 꺼져? 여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다, 탈론. 넌 뭐하냐 여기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내가 아까 그 바텀에서 꼬장 펴준 게 상당히 이제 크게 작용했거든? 바루스 멘탈이 나갔을 거야 아마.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어. 아, 진짜 렝가 저 개사기 진짜. 오, 야, 이
전장의 지배자.
탈론은 확실히 잘해. 전령을 탈론 줄 걸 그랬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당했습니다.
바루스는 잡았는데, 어, 얘도 잡았다.
더블 킬.
근데 와 자꾸 소리 들려. 카밀, 카밀 소리가. 아, 차단. 차단하면 안 들리냐? 아, 들리네.
당했습니다.
아, 싸가지. 어쩔 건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러면, 이러면 어쩔 건데.
더블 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오우, 야, 잔나. 아우! 이런 싹바가지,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전장의
야, 빨리 써렌 쳐, 그냥. 그 와중에 적바텀 합쳐서 이십일 데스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
그냥 테론 주고. 야, 잘 봐라. 이, 이 블라인드 픽이 얼마나 무서운지 보여줄게. 내가 이 눈을 쳐 올리고 있어도 그 누구도 이게 잘못된 건지 몰라요. 알아? 요거나 요거, 요, 요런 거. 쟤들 눈엔 이게 정상으로 보인다니까, 이게? 근데 우린 알잖아요. 이게 다 문제가 있는 것들이라는 것을. 이게 굉장히 이게 무서운 시스템이야, 진짜. 전적 검색에서 닿지 않은 걸 롤의 개발 이상과는 거리가 멀다. 그러면 최소한의 라인이 꼬이지라도 않게 해주던가. 내가 여기서 그냥 멘탈에서 아, 누누나 처박을래 하고 이러고 시작을 해도 얘들은 몰라요. 게임을 시작할 때까지. 로딩창에서 안다니까? 로딩창에서 아, 조졌네. 내가 이거 게임을 할 수 있는 이유도 뭔지 알아? 나 오늘 이거 큐 돌리기 전까지 십사 연패 전적이 깔려 있었어요. 근데 이, 이 덕분에, 덕분에 게임을 했어. 그거는 감사한데, 봐봐. 이거 다 잠겼어, 이 새끼도. 이거 봐라. 이거, 이거 봐봐. 이거 말이 되냐, 이거? 버그야? 아니, 상대팀은 다 잠김으로 나오나? 그러니까 이걸, 이런 올잠김 같은 거는 이제 예전 같으면은 그거야.
소환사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미 픽창에서 이제 어? 이 새끼 잠김 픽하네? 꼴 픽하네? 이러면서 대처가 됐단 말이야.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적어도 이제 삼 점 선에서 방어가 됐다 이 말이죠. 근데 이제는 삼 점으로는 방어가 안 돼. 팀 잘못 뽑은 죄 달게 받고 맞아라. 물론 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겠지만은 나쁜 마음, 마음을 먹은 악인이 단 한 명만이라도 있다. 그러면 이거는 매 맞읍시다 되는 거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걸 안 가고 뻑이네. 혼나야겠지 그럼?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Not bad. 어 뭐야. 풀써. 헤드 올라오는데 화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 어, 화가 난다고 약한 놈이 이빨을 드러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같이 먹자. 이런 채굴이 이젠 엄청 커졌어. 옛날에도 사실 한 방에 확 넘어갔거든?
당했습니다.
이런 거 당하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이젠 더 심해졌어. 말이 안 나오는 수준. 아!
처형되었습니다.
귀환은 빠르게 하는 편이 좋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야, 이걸 피하네. 죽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사네. 와우, 와우. 칼춤 추는구나, 그냥. 키운 보람이 있다. 아, 상대 그냥, 그냥 서렌 나와버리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코치야, 잘했다. 게임을 이기고 지는 게 참 프리시즌이라 그런 것도 있지만 이 픽창 이슈? 이게 되게 무섭네.